예, 무거워요.
이런 게 좋은 거야, 이게. 오, 이게 너무 좋아.
<laughs> 신기하다. 나 그렇게 한 거 처음 봤어.
그러게요. 색깔 엄청 예쁘네요.
나도 FX, 아니, 엑스칼리버 7은
이 바퀴.
이렇게 보니까 별로 안 커 보인다.
딱 너랑 맞는 사이즈가 있길래 찜해놨어, 소연아.
아,
좋은 오빠지?
찜해놓고 물어본 거야?
오빠가 출고하다가
찍지 마라.
재밌었으니까 또 사는 거 아니야?
삼계탕도 먹고.
말꼬들김에 넘어가서. <laughs>
6시에 그만 한 바퀴만 더. 그러니까 요구하지 않아요, 그냥 자체가. 그러니까 내가.
하나, 둘.
동영상이지?
아무튼 요거는 길 안 살펴도 돼. 요런데 막 맨홀 있는데 그냥 막 지나다녀도 돼. 그러니까 로드 자전거를 타려면 저렇게 탔어야 됐어, 소연아. 뭐 말인지 아니? 우리처럼 한가롭게 막 이렇게 보면서 타는 게 아니라,
아니야, 여유를 즐기세요.
그래, 여유를 즐기면서 이제 MTB로 타는 거지. 이거 얼마 이쁘냐, 여기. 이쁘다. 이쁜데? 편하지, 소연아?
아,
허리 안 아프게 조심히 가.
그래.
확실히 편해. 뭔가. 이게 또 쿵쿵쿵쿵. 오, 괜찮아. 쿵쿵쿵. 편해, 편해. 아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뭔가 좀 더 여행 유튜브에 좀 더 포지셔닝을 좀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
와, 길 진짜 이쁘다 여기. 야, 이쪽은 처음 와보지 않냐?
어.
나 벌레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? 거미줄.
그래서, 거미줄? 나랑 자리 바꿀래?
응? 괜찮아. 거미줄 안 물어. 어우, 좋네. 야, 확실히 편하다. 야, 소연아. 어차피 우리 로드 타도 이 속도로 가잖아. <laughs>
개똥이랑은 어땠는데?
야, 개똥이 정말 빨랐어. 야, 개똥이는 진짜 빨랐어, 진짜. <laughs> 걔는 그냥 로드 타고 가는 재민이랑 너보다 빨랐어. 야, MTB로 저 속도가 나온다고? 내가 이러면서 계속 갔는데.
오빠도 그 속도 못 내니?
아니, 그 속도 낼 수 있지. 근데, 야, 안 힘든가? 막 그 생각이 들 정도로.
얘는 다리 힘이 좋나 보네.
야, 요거는 그리고 바람도 매번 안 넣어도 적당하게 끌고 다닐 수가 있어. 진짜 어디 뭐 산에 간다 이런 저기만 아니면은 맨날 바람 넣으면서 안 다녀도 돼. 이거는 길이 이제 험로라도 막 주파해서 갈 수가 있어. 막 흙길 같은 거 막 이렇게 펼쳐져 있어도.
근데 여긴 진짜 뭐 없다.
어?
여긴 진짜 뭐가 없다고.
여기 뭐가 없네.
어.
저 맨 앞에 좀 반짝반짝 거리는 게 있어.
거기까지 한번 가보고, 거기도 뭐 없으면 그냥 백할까?
그래?
그러면 얼마나 간 거지, 지금?
몰라. <laughs>
<laughs> 좀 가져.
와봤어야지 알지, 여기. 확실히 이 자전거 타는 게 안정적이구나, 좀. 이 바꾸니까. 바지가 짝짝이 색이라 그런지 엉덩이가 살짝 삐딱해 보이긴 하지만,
왠지, 오른쪽 엉덩이가 더 많이 닿아 있는 것 같아.
오른쪽 엉덩이가 좀 더 위로 이렇게, 살짝 통증이 있긴 있나 보다, 니가.
아니? 밀리는 느낌이다. 아, 여기가? 어쩔 수 없지. 2주 동안 아팠는데. 이제 습관이 됐을 수도 있어. 하하하. <laughs> 화장실도 없다, 여기는.
마려워. 어떻게 하지, 진짜?
빨리 돌아가. 홀드 잡고 내려와서 스트레칭 해주는 그 느낌이야.
근데 아직 안 익어서 그럴겨. 그래도 전반적인 자세는 편하잖아.
네. 이게 내 크기에 맞는 거라며. 편해야지.
좋아, 좋아. 이제 이거 갖다 캠핑 가면 되겠다, 소연아. 강화도 어딘가 저기 해서 이리저리 텐트 같은 거 이제 하나씩 딱 짊어지고 버너 하나 <laughs> 짊어지고 캠핑 가면 되겠다, 소연아.
내 몸무게도 버티기 힘든데 여기에 버티는 싫어.
투어링 세팅해가지고. 근데 페달링 되게 부드럽게 잘 나가네.
아니, 왜 지금 화장실이 없는 거야?
검암 가면 있지 않을까, 소연아?
아,
그러니까 수박 먹어서 그래. 아니면 소연아 망 봐줄게.
아, 됐어.
오, 잘 올라가, 잘 올라가. 자, 요게 트렉 엑스칼리버 2021년도, 현재 그 2021년도 신형 모델이에요. 예, 일단은 제가 먼저 이제 주문을 해놓고, 그래서 원래 31일 날 오기로 했는데 조금 더 빨리 왔어요. 한 3, 4일 정도 빨리 와가지고 먼저 수령을 했고, 동생 같은 경우 지금 로드 자전거 좀 뭐랄까 허리도 좀 아픈 것 같고 좀 타기가 좀 힘든 포지션 같다고, 관리도 좀 많이 필요하고 해가지고 요거 지금 스몰 사이즈가 있다 그래가지고 요것도 그냥 바로 당일에 그냥 업어와 버렸습니다. 이게 낮에 보면은 남색인데 살짝 보랏빛도 나면서 빛깔이 되게 영롱하더라고요. 동생이 확실히 로드 자전거보다 이 자전거가 좀 더 탈만하대, 편하대. 손목이 약간 좀 아픈 거 빼놓고는 편하다는데, 이번 주에 개똥이 오면은 강화도에 장어 먹으러 갈 수 있겠는데? 자, 야밤에 테스트 라이딩 마치고요. 이제 저는 집으로 돌아갑니다. 와, 이거 엄청 편하네. 그리고 샥이 되게 부드럽네요. 제가 기존까지 탔던 MTB 샥하고는 또 틀리네. 이게 어떻게 올라온 거야, 진짜? 이 밝은 데 나와보니까 지렁이가 있어, 여기. 지렁이야? 거머리야?
응, 거머리는 좀 더 도톰하지 않나?
그치? 지렁이인가, 이게? 되게 근데 기생충처럼 생겼어. 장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
아, 종류가 있어요?
네. 하나는 옥돌장어. 그 다음에 하나는 그냥 일반 그 숯에다 구운 그냥 이런 그런 장어. 자, 뭘로 할래요?
똑같은 집에서 똑같이 파는 거잖아요.
아니에요. <laughs>